절대 믿음은 절대 표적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합니다. 마태복음 17장 14절에서 20절을 보면 예수님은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산을 옮긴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하게 됐는지 알아야 됩니다. 제자들이 귀신 들린 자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니 예수님은 민망히 여기시고 너희가 믿음이 없어서 귀신을 못 쫓아냈다. 그를 내게 데려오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고 말씀하기를 너희의 믿음이 작은 까닭이다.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산을 옮기는 표적이 일어나리라 하셨습니다. 이는 전능자 하나님과 일체되어 행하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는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귀신을 쫓아낼 수 있다는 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뿐만 아니라 산을 옮기는 큰 표적의 역사를 이루게 된다고 말씀했습니다. 산을 옮긴다는 말은 실제 산을 옮긴다는 말이 아니라 불가능한 일, 하나님의 뜻이 있는 일, 표적의 일을 행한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하면 불가능한 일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산을 옮긴다는 단어를 써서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절대 믿음은 불가능한 것을 이루는 열쇠입니다. 주를 절대 끝까지 믿으면 그로 인해 하나님은 책임지고 표적의 역사로 연결해 주십니다. 주를 절대 믿으면 그 정신과 사상으로 힘이 옵니다. 주를 절대 믿는 믿음은 전능자 하나님과 일체된 믿음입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과 성령님과 주의 뜻을 행하는 것이 모두 산을 옮기는 것 같은 기적과 표적입니다. 산을 옮기면 절대 평지가 나오듯이 주를 믿고 실천하면 절대 표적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자기중심적 믿음으로는 표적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섭리 역사는 42년 동안 산을 옮기는 표적들을 행해왔습니다. 주를 절대 믿고 행한 자들은 산을 5개씩, 10개씩, 100개씩 옮겼습니다. 선생도 수만 개의 산을 옮겼습니다. 모두 표적의 역사들이었습니다. 수준이 낮고 생각이 낮으면 큰일을 했어도 느낌이 별로 없습니다. 담대하게 믿고 행하는 자가 많이 받고 산을 옮기는 표적을 계속 일으키게 됩니다.
죽는 병에 걸린 자, 사형 선고를 받은 자를 살려준 것도 그에게 산을 옮긴 것 같은 표적을 일으킨 것입니다. 주를 따라 세상을 끊고 주를 믿고 따른 것도 산을 옮긴 것 같은 표적을 이룬 것입니다. 가정에서 민족에서 또 세계적으로 가는 곳마다 핍박하고 못살게 해도 굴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편 것은 산을 옮기고 지구를 옮긴 것 같은 표적의 역사였습니다. 시대 하나님께 속한 자나 하나님이 보낸 자는 모두 산을 옮기는 것 같은 표적을 일으킵니다. 그와 같이 모으고 헤쳐야 불가능한 산을 옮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기 소망과 희망을 이루게 됩니다. 사람이 스스로는 못합니다. 주와 같이 행하면 됩니다. 주의 이름으로 행하면 됩니다. 이 시대의 표적은 절대 주를 믿고 그 말씀을 믿고 행했기 때문에 일어난 표적들입니다. 그로 인해 산을 옮기는 것 같은 표적이 일어나서 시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복지를 얻게 됐습니다. 때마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일체되어 살면 어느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여건과 환경을 틀어 자기가 생각하고 소원했던 일들이 이루어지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소돔 땅을 심판하기 전에 롯을 재촉하여 속히 소돔 땅에서 빠져나가 죽음을 피하게 하셨듯이 시대에도 하나님과 성령님이 뜻하신 바를 이룰 때 기회를 놓치지 않고 꼭 움켜잡고 급히 행하게 하여 주와 같이 정령코 이루게 하십니다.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복지에 들어가려면 재촉하여 빨리 행해야 건너갑니다. 어차피 갈 길이니 서둘러서 100m 달리기 하는 자같이 곁눈 팔지 말고 행해야 가고 싶어 희망했던 가나안 복지에 들어가는 표적을 일으키게 됩니다. 생명의 말씀을 전하고 주를 증거하여 생명을 전도하는 자는 산을 옮긴 것 같은 표적을 일으킨 자들입니다. 주를 절대 믿고 사랑하며 그의 뜻대로 사는 자, 의심 없이 믿고 행하는 자는 지구를 옮기는 것 같은 표적을 늘 일으킵니다. 산을 옮겼다는 말은 생명을 전도해서 하나님의 것이 되게 했다는 말도 되고 땅이나 환경이나 건물을 사서 자기 것이 되게 했다는 말도 됩니다. 힘든 일, 어려운 일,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일, 불가능한 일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님이 감동을 주시고 여건을 틀어서 행해 주심으로 산을 옮기는 것 같은 표적이 일어나게 하십니다.
산을 옮겼다는 말은 자기 것으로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뤘다는 뜻입니다. 산은 사람도 될 수 있고 환경도 될 수 있고 모든 만물들도 될 수 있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 주를 자기 것으로 만든 자들도 산을 옮긴 것 같은 표적을 일으킨 자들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10월은 천고마비의 계절입니다. 하나님이 청명한 날씨, 오색 단풍을 물들이는 환상적인 계절을 창조하셨으니 말씀을 듣고 절대 믿고 행하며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보세요.